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네.
눈에 살기가 있는 사람들의 특징인데요.
네.
혹시 반드시 좀 주의해야 될 사람들이 있을까요?
네네네. 자, 오늘 영상은 상담을 토대로 많은 분들이 좀 여쭤보시고 그 다음에 본인들이 겪고 있는 고통과 아픔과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대처 방안, 예방 방법, 어떤 방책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셔서 그것들을 참고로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많은 사람들 중에 간혹 그 눈에 좀 약간 매섭고, 그리고 이렇게 저처럼 저의 눈은 살기 없잖아요. 근데 이게 또 이렇게 살기가 이렇게 아무 무표정이 없는 되게 예리한 눈매를 가진 사람이다가 또 이렇게 웃을 때 이렇게 천진난만한 또 표정을 짓는 되게 상반된 느낌을 가진 관상들이 있어요. 그런데 자, 이제 특징은 눈에 살기가 좀 서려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대체적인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징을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그 특징에 가지고 있는 무서움과 그리고 주의할 점, 그리고 그 주의할 점을 본인들이 만약에 못 풀었을 땐 어떤 방안이 있는지 얘기를 해볼 텐데, 첫 번째는 특징입니다. 자, 이 눈에 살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대체적인 특징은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도 이렇게 귀 기울이는 그런 자리에서 경청을 할 때는 이렇게 딱 쳐다봐요. 이렇게 쳐다보고 들어요. 들을 때 그냥 그런데도 되게 눈매가 간혹 쌍꺼풀이 깊게 져 있고, 그리고 눈이 좀 이렇게 깊은 그런 눈동자들은 살기가 느껴지기엔 눈이 대체적으로 크고 눈망울이 동공이 큰 상태에서는 살기가 느껴지는 게 좀 많이 약하겠죠. 그러나 이제 눈이 좀 이렇게 옆으로 크고, 그 다음에 이게 눈두덩이가 좀 이렇게 많으면서 그리고 쌍꺼풀이 없고 이런 사람들은 순간적인 살기가 돌 텐데, 자, 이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욱하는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감정선의 변화 기복성입니다. 이 변화 기복성인데, 이제 세 번째는 이 사람들은 아마 그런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본인이 자기 자신을 알고 이제 감정 컨트롤을 좀 해야 되는데, 이 감정 컨트롤을 못해서 많은 사람들하고의 갈등, 대립, 상충이 일어났을 거예요. 이제 본인들께서 예방을 하고자 하는 민간요법 중에 하나는 계속 그 눈을 보고 아니면 거울을 보고 아니면 자기 자신이 이렇게 뭘 보고 바꿔야 돼요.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관상은 바뀌거든요. 관상은 바뀌는데 이거를 노력을 안 하고 그 웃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 안 웃으면 이게 마비가 되잖아요. 그러면 관상이 굳어져 버려요. 굳어져서 이 굳어진 관상을 나중에 풀으려고 할 때 이걸 뭘 주사를 넣어서 풀겠어요? 아니면 병원 가서 이거를 뭐 수술을 해가지고 풀면 모르겠으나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 본인 스스로 풀려고 할 때 굳어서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눈에 이렇게 살기가 있고 많이 들었던 사람들, 예를 들어서 지나가다가 아니면 지인관계라든지 아니면 가족들에게, 자, 가족들에게 있는 상태에서 눈에 살기가 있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술을 먹었을 때의 행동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이 술을 먹었을 때의 행동 조심은 다중인격성 같은 그분, 내가 아닌 그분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경우인데, 자, 이거는 나이 불문, 남녀노소 상관없이 어린 아이들도 그런 것들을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자, 대체적으로는 14살까지는 이제 부모가 컨트롤을 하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키가 성장을 하는 그 이제 키가 많이 크지 않고, 그리고 제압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물론 이제 중학교가 되고 키도 크고 이제 엄마 아빠보다 이제 등치도 있고 하면은 여기서 관건은 눈에 살기가 있거나 그리고 약간 본인의 텐션 조절을 못하는 애들은 이제 공격성과 그다음에 감수성이 너무 깊은 나머지 이 돌발 상황에 욱하는 이 기질을 이제 표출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표출을 하게 될 때는 이제 부모님들이 그 부분에서 분명히 행동을 보고 바로 직시를 하고 제압을 하고 해야 되는데, 자, 이 부분에서 많은 부모들이 솔직히 엄마들은 무서워요. 이제 겁이 나다 보니까 아휴 저러다 말겠지, 안쓰러워서, 그리고 아휴 우리 애가 예전엔 안 그랬는데 어떤 뭔가로 인해서 지금 저렇게 나약해져 있으니 그것을 이해하느라 이 부분을 묵과를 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100명 중에 80명이시더라고요. 상담을 해보니. 근데 그 부분은 결코 이 아이를 블랙홀에 혼자 빠뜨리게, 구렁텅이에 빠뜨리는 결과를 낳을 수 있게 돼요. 자, 이렇게 돼버리면 본인이 감정 조절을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는 너무 받아줬었던 그런 가족들이 자기가 이렇게 했을 때 반드시 나를 제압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훅 하고 강압적으로 하다 보면 저쪽에서는 이제 움찔하는 걸 너무 패턴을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몸에 뱄다는 거. 자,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자, 부모도 안 되고 가족도 안 되고 아무도 안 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는데 안 돼. 자, 요럴 땐 인력으로 본인들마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감정 컨트롤을 첫 번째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같은 사람한테 맡겨야 돼요. 사주하고 이름을. 그래서 맡겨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눈의 살기와 사주에 들어있는 살을 분산시켜줄 필요성은 반드시 있다는 거죠. 왜? 이 나이가 어리든 청소년기든 그리고 중장년이든 어른이 돼서도, 자, 이 부분이 나이가 어리면 더 좋겠고, 자, 성인이 돼서도 이 부분은 본인이 인지를 하고 그 부분을 컨트롤을 못한다면 일상생활에서 공든탑을 무너뜨리는 거는 더할 나위 없이 너무 많아요. 오복을 공든탑을 건드리는 거죠. 본인 스스로가. 아, 이러지 말아야지. 아우 씨, 내가 진짜 이러지 말아야 돼 하면서도 집만 들어가면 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 아, 이러지 말아야지만 나도 이제 제대로 좀 살아봐야겠다. 아, 이제 나를 자아성찰하고 깨닫고 반성하고 작심 3일까지 갔다가 이제 술 한 잔 딱 먹죠. 이제 술 한 잔 딱 먹으면 이제 눈에 이제 또 살기가 또 100% 들어와요. 이제 눈에 살기가 있는 사람들은 거기다 술까지 먹으면 100% 술을 한두 잔 딱 먹으면 눈에 바로 살기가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돼버리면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자, 이제 그분이 나하고 이제 합체가 됩니다. 이제 그러면 결국은 이제 말투부터 눈매부터 달라지는 현상이 오기 때문에 결국은 위약감 조성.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자기도 병들고 힘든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힘이 들어요. 자, 그래서 눈에 살기가 있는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피해와 그리고 내 주위를 너무 힘들게 하는 그 피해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이 고치거나 아니면 그거를 못할 경우에는 절에서는 이런 부분을 절대적으로 관여를 할 수 없어요. 절은 내가 가서 깨닫고 반성하고 그리고 나 초심 잡으려고 가는 거고, 또 절은 이쪽 신법에 관련돼서는 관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반드시 신을 모신 제자, 정말 신이 선택한 자, 그리고 전 진짜로 어떤 신과 인간의 중용 자세를 지킬 줄 아는 자여야만이 이런 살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풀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상담을 이번에 만원점사 이벤트를 하면서 하루에 30명 가까이 상담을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의 얘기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집에 아빠 아니면 아들 아니면 딸, 자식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처받고 그것으로 서로가 서로가 얽히고 설키고 이래서 회복이 되지 않고 치유가 되지 않기에 그러므로 눈물 흘리고 상처받고 트라우마 되고, 이게 정말 웬만한 각오 없이 해결을 못하면 그냥 인력으로 안 되는 일이 이미 발생을 해버렸기 때문에 우리 같은 전문의들한테 맡겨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분산을 시켜줘야 돼요. 그 살을 분산시키고 이리 풀고 저리 풀고 많은 막 풀어내고 풀어내고 빌어대고 올려대고 해야지만이 이 살은 결국 칼이에요. 칼. 칼을 무뎌지게 하고 그 무뎌짐에 함으로써 여기서 그걸 막고 하는 것이 그 당사자에게도 가장 일상생활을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있어서 가장 합리적이고 좋은 방법이고, 또 두 번째는 그들의 주위 환경, 가족, 그리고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귀인, 지인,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협소화시켜야 되고 민폐를 끼치지 말아야 되며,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더할 나위 없이 본인 너무 힘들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물론 많이 하지만 어린 아이들도 이런 부분을 조절을 해줘야 돼요. 어리면 어릴수록 너무 좋기 때문에, 자, 이 타이밍을 놓쳐버리죠. 그러면 중고등학생 요 딱 이 중요한 타이밍이 됐을 땐 엄마도 안 되고 안 돼버려요. 왜? 요때는 이미 자기가 이제 뭔가 궤도를 만들어서 자기만의 세계관을 딱 만들어 있는 주장이 강해지고, 그리고 이미 성장을 했었던 자기 이제 성인이 가는 과정에서 굉장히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 뚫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의 벽을 이미 쌓아버려서 엄마든 아빠든 형제든 누구든 말을 들으려고는 하진 않으니까, 자, 요럴 때에 있는 딱 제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이 부분이 아마 우리에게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 예전부터 그것들로 인해서 피해를 받고 했더라면 이제 상의를 해보시고 상담을 해보신 후에 어떤 방안이 옳은 건지 모색하셔서 그런 방안을 구색하신 후에 해결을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눈에 살기로 인해서 피해를 주고 받는 사람들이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그리고 예방 방법이 무엇인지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 그리고 하나하나 정말 세심하게 그리고 몰랐던 부분을 올바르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또 어쨌든 아직까지도 이 부분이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아, 이게 이런 게 이런 민속 신앙에게 이게 관여되는 부분이에요 라고 하는 되게 당황스럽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아직까지도 느껴지는 건, 아, 정말 이 미신이라고 하는 걸 빠져서도 안 되지만 결코 묵과해서도 안 되거든요. 근데 그 묵과해서도 안 되는 건 인간으로서의 해야 할 도리를 지켜가면서 본분을 지키는 것이 가장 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를 했으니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